방탄소년단 알엠 과진, 방탄소년단 트위터 캡처, 서울는 연합뉴스, 이은정 박수윤 기자는 그룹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의 유튜브 공식 계정 구독자 수가 각각 일천만 명을 넘었다. 십육일 오후 방탄소년단 유튜브 계정 비에이엔지티에이엔 티브이에 접속하면 구독자 수는 천사십일만 오천여 명에 달한다. 이 계정 구독자 수는 지난달 삼십일일 오전 열 시 이십오 분 천만 명을 넘겼다. 방탄소년단은 구독자 수 일천만 명 돌파로 최근 유튜브로부터 다이아몬드 크리에이터 어워즈를 받았다. 이는 유튜브가 일정 구독자 수를 넘긴 운영자에게 주는 유튜브 파트너 어워즈 최고상으로 인기 유튜버를 상징한다. 유튜브 파트너 어워즈는 구독자가 십만 명이 넘으면 실버, 백만 명이 넘으면 골드, 일천만 명이 넘으면 다이아몬드 크리에이터 어워즈를 증정한다. 멤버들은 이날 관련 소식이 전해지자 공식 트위터에 여러분 비에이엔지티 에이엔티브이가 구독자 일천만 돌파로 유튜브 다이아 버튼을 받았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라고 썼다. 올해 삼월 십구일에는 방탄소년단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공식 유튜브 계정 이빅히트도 구독자 수 일천만 명을 넘겼다. 이 계정에는 임정희, 이현, 오전 두 시 영상도 올라와 있었지만 사실상 업로드가 활발한 가수는 방탄소년단뿐이었다. 방탄소년단은 사억 뷰를 넘긴 디엔에이를 비롯해 불타오르네, 쩔어, 피땀 눈물, 마이크 드롭, 리믹스 버전까지 총 오 편이 삼억 뷰 뮤직비디오를 보유했다. Not Today, Not Today, Save Me, Save Me, 상남자, Fake Love, Fake Love 등 사 편이 이억 뷰 뮤직 비디오와 봄날, Danger, Danger, I Need You, I Need You, 호르몬 전쟁 등 사 편이 일억 뷰 뮤직비디오도 있다. 방탄티비 유튜브 구독자 수 일천만 명 돌파, 방탄소년단 트위터 캡처, 아울러 걸그룹 블랙핑크 유튜브 그 공식 계정 블랙핑크 도 십육일 오후 기준 구독자 수 천칠십사만여 명을 기록했다. 이 수치는 케이팝 그룹으로는 최다이며 케이팝 가수 중에는 싸이 천이백십이만 명 다음으로 많다. 이에 따라 블랙핑크도 유튜브로부터 최근 다이아몬드 크리에이터 버튼을 받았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칠월 말 구독자 수 일천만 명을 넘겼다 고 설명했다.
블랙핑크는 이천십육 년 팔월 데뷔 이후 공개한 붐바야, 휘파람, 불장난, Stay, S. T A Y, 마지막처럼, 뚜두뚜두, 총 육 편의 뮤직비디오가 유튜브에서 억대 뷰를 기록했다. 와이지 제공, 이천십팔 년 팔월 십육일 십칠 시 사십팔 분 송구.